그때, 그때는 계속 callus만 그때 교수님 그때 오셨을 때 이런 상태,
아, 여, 여기도 callus 유도해서 슈팅
그래서 이게 슈팅 이제 잘 돼 있는 상태고요. 그때 이게 어려워가지고 교수님 장마철에는 진행 안 하고 있어요. 그때 네, 오셨을 때 여기 다 있었잖아요.
음, 음,
여기 이제 비었고, 이제 그때 숙제가 막 좀 그 중간에 계속 callus 유도되고 이렇게 쉽게 말해서 습도 유도가 안 됐는데 지금은 좀 많이 했어요. 그때, 그때는 계속 callus만 그때 교수님 그때 오셨을 때 이런 상태,
아, 여, 여기도 callus 유도해서 슈팅.
그래서 이게 슈팅 이제 잘 돼 있는 상태고요. 그때 이게 어려워가지고 교수님이 얇게 깔으라고 하셨어요. 그때 오셔가지고 네, 그때 얇게 깔아서
음. 제가요.
좀, 좀 유리아 현상이 나타나긴 하네요.
예, 유리아 지금, 지금 이 시기에 유리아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요. 여기뿐만 아니라 얘는 지금 굉장히 좋은 거고.
근데 제가 어디서 봤을 때 유리아 현상이 나타나면 밖에다가 햇빛을 딱 쬐게끔 해서 한 달 동안 놔두면 좀 괜찮아지더라고요.
예. 네, 그 저도 바로 그 봐서 확실히 햇빛 보거나 아니면 좀 온도를 좀 낮춰주거나 하면 덜 생기는 것 같아요.
예. 예.
그래서 지금 시기가 고온기여서 지금 거의 손 안 대고 있어요. 지금 손 댔더니 오염이 너무 많이 나고 저희가 지금 환경이 아직은 이쪽이 클리어하지 못해서 지금 좀 쉬고 있습니다.
음. 아, 예. 음. 와, 이 자체를.
callus도 잘 안 되고요. 아무래도 잎자로 붙어있던 요 자리가 제 생각에는 callus 유도라든지 또 생장점 유도 훨씬 잘 되는 것 같아요.
예. 음.
그래서 지금 이렇게 생잎바상 해보고
마리모, 마리모, 마리모. 음. 오, 나가는데 이렇게 손도 씻을 수 있게 그렇구나.
삼 점 영.
삼 점 영도 엄청 많죠. 제가 전 엄청
하죠. 음. 음.